부처님은 왜 신통으로 우리를 당장 구하지 않으셨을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아버지로서 중생들을 고통에서 건져내 한량없는 깨달음의 기쁨을 주려 한다. 하지만 부처님은 곧 깨달으십니다. 내가 오직 신통과 지혜의 힘으로 바로 이끄려 한다면 중생들은 도리어 깨달음에 이르지 못하리라. 왜냐하면 중생들은 여전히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으며 슬퍼하고 괴로워하며 삼계의 불타는 집 속에서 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직접 힘을 쓰지 지혜로운 방편으로 중생을 이끄십니다. 욕계와 색계와 무색계의 불타는 집에 머물러 있지 말라. 누추한 빛깔과 소리와 냄새, 맛과 감촉에 애착하지 말라. 탐하고 집착하면 결국 불에 타고 말 것이다. 그리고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집을 벗어나면 반드시 성문과 벽지불과 불승의 길을 얻게 되리라. 나는 이 약속을 책임지고 보증하노니 허망하지 않으니라. 다만 부지런히 정진하라. 부처님은 우리를 바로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스스로 깨닫고 걸어가길 바라셨습니다. 그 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공양입니다.